새누리당이 19대 국회 개원 지연에 대해 책임을 지고 소속 의원들의 6월 세비 전액을 반납하기로 결의했습니다. 홍일표 원내대변인은 총선 공약 실천 1호의 의미라고 말했습니다. 특정 정당 소속 의원들이 세비를 전액 반납하기로 한 것은 헌정사상 처음입니다. 한편 진보진영의 원로 정치학자인 최장집 교수는 민주당과 안철수 원장에 대해 쓴소리를 내놨습니다. 민주통합당의 모바일 투표에 대해 넌센스에 가까운 제도라고 비판했고 출마 선언을 하지 않고 있는 안 원장의 모호한 태도에 대해선 무책임하고 비정상적인 태도라고 비판했습니다.
자, 박성훈 부장.
네.
그 이제 새누리당 의원들이 이제 세비를 반납한다, 안 한다, 이제 뭐 논란이 좀 있었는데, 다 이게 한 140여 명이 넘는 의원들이 세비를 반납하기로 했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죠?
네, 그렇습니다. 새누리당이 총선 공약 4호로 10대 공약 중에서 내놓았던 것이 국회 개원이 지연되거나 의무를 다하지 못하면 세비를 반납하겠다라고 약속한 것을 지키자는 명분 때문에 일부 반발이 있었지만은 전체적으로 강행하는 것으로 결정이 돼서 오늘 시행이 되게 됐습니다.
모든 의원이 다 100% 동의하지는 않았겠지만 어쨌든 다 따르는 거죠.
네.
그러면 어떻게 세비를 그 계좌에서 바로 빼놔서 다 일괄적으로 모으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의원들의 개별 계좌로 넣지 않고 전체적으로 당 계좌로 일괄 입금토록 했고요.
그러니까 원천 징수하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140여 명의 의원들에게 다 동의 서명을 받았고, 현재 해외 체류 중이거나 안 된 의원들에 대해서는 별도로 받았다가 당에 반납토록 그렇게 조치를 했습니다.
그럼 이 세비 반납이 이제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 딸린 식구들도 많잖아요. 이제 보좌관, 인턴까지 합치면 9명이나 된다고 하는데 그분들은 뭐 정상적으로 받는 거죠?
네, 네. 예. 네. 예, 보좌진들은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국민 대표 기관으로서의 국회의원들이 의무를 다하겠다는 선에서 의원들에게 가는 세비만 적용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공약이었으니까 공약을 지킨다라는 거, 그리고 개헌을 안 하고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모습 보이는 거는 국민들이 이렇게 바람직하게 볼 것 같긴 한데, 문제는 생계현 의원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예.
근데 실제로 그렇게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근데 그런 분들에 대한 반발이나 이런 거는 없나요?
당연히 있었죠. 예를 들어서 김성태 의원 같은 경우는 공개적으로 반발을 했고, 그 명분에는 단순히 생계뿐만이 아니라 원내 지도부가 개헌을 성사시키지 못한 책임을 떠넘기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비판과 함께 사실은 수개월 동안 멀쩡히 다니던 직장 그만두고 국회의원 될 준비해서 이제 겨우 월급 받나 생각했는데 <laughs> 첫 달 월급부터 떼니까 답답해하는 의원들이 적지 않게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무노동 무임금 얘기를 하는데
예, 근데
네.
굳이 개헌 안 해도 다른 지역구라든지 이런 일을 할 수는 있으니까 그 부분의 주장이 아주 일리가 없지는 않은 것 같기는 해요.
네. 네.
그래도 어쨌거나 민주당으로서는 조금 이런 사태를 바라보는 게 뭐랄까 뺏겼다?
그렇습니다. 예. 네. 네.
<laughs> 또는 이런 시각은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반응은?
그렇습니다. 민주당의 반응은 쇼하지 말고 제대로 우리가 요구하는 대로 개원할 수 있게 협상 조건에 양보를 해서 개원을 책임시켜라.
네.
그리고 국민이 일 열심히 하는 걸 바라지 세비 반납하는 쇼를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명분상
속으로는
네.
어쨌든 국민 입장에서는 새누리당의 이런 자기 희생 같은 것이 어떻게 비칠지를 내심 신경 쓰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죠.
예. 그럼 이제 세비를 반납하는 건 좋은데 그러면 이 돈을 어디다 씁니까?
예, 새누리당은 현재 국고에 귀속시키거나 아니면 보훈단체 또는 복지단체 중에 하는 방안을 기부하는 방안을 최고위원회가 결정하도록 일임해 놓은 상태입니다.
네.
근데 좀 이런 생각 좀 들더라고요. 이제 국회의원 중에는 좀 살림이 좀 넉넉한 분들이 있지만 실제로 또 이제 생계가 어렵거나 뭐 그 한 분도 있잖아요.
네.
그럼 그런 분들 같은 경우 생계가 좀 막막할 수가 있는데 혹시 그러면 이게 뭐 나쁜 일 하라, 돈 뭐 뇌물을 받는다든지 이런 뭐 현상도 상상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이쪽 정상적인 거 막아놓으면 혹시 뒷돈 검은 돈 받지 않을까 하는 걱정들이 국민들이 당연히 하실 텐데, 그러니까 새누리당은 그럴수록 빨리 개원을 관철시켜서 정상적으로 해야 된다.
음성적인.
이런 압박하는, 스스로를 압박하는 수단으로도 쓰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민주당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압박이 좀 될 텐데 민주당도 여기에 좀 국정 개헌이 만약 늦어진다는 그런 전제는 아닙니다만 동참할 가능성이 좀 있습니까?
네. 민주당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은 쇼다라고 전제하고 여기 따라가기보다는 빨리 새누리당이 개원 협상 조건을 양보해서 정상적인 등원을 개원을 할 수 있도록 하라라는 촉구하는 쪽에 중점을 두는 분위기입니다.
하여튼
일단 겸직을 하고 있는 의원들은 좀 유리할 것 같긴 한데 보니까 아까 나온 게 25명?
네. 네.
그런데 새누리당이 생각보다 저기 절반 정도더라고요. 절반이 안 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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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네, 민주당이 14명, 새누리당이 아마 7명, 거의 반 정도 가까운데 오히려 새누리당이 적죠. 아마 이렇게 된 데는 그 의원 겸직이 허용되는 직종 중에서 예를 들어 변호사, 교수 이런 것들 중에서 특히 민주당이 이번에는 변호사를 많이 좀 영입을 해서 변호사 의원들이 늘었습니다. 그것이 아마 민주당의 겸직 의원 수가 상대적으로 많게 된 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예, 하여튼 뭐 세비 반납하는 뭐 운동까지 벌어지고 있는데 오늘 조선일보에 보니까 좀 재밌는 기사가 하나 실렸습니다. 그 18대 국회의원 중에 한 분이 딸을 그 자기 등록 보좌관으로 등록을 해서 한 3년 동안 1년 연 7천만 원씩 2억 정도를 챙겼는데 19대에는 후배 의원 비서로 등록을
네. 네.
네.
시켜가지고 또 육급 공무원으로 다 등록을 시켰다. 그리고 이거하고는 너무 좀 대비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 과거에도 자기 친인척 아들, 딸을, 조카를 보좌진으로 등록시켜서 사실상 일도 제대로 안 하면서 월급 타가는 의원들이 많이 비판이 되어 왔는데, 이번의 경우는 그 자기 때 딸을 3년간 해서 한 2억 정도 사급으로 월급을 받아간 데다가도 모자라서 다음 후배 직종, 제가 직종은 거론하지
네.
네.
않겠습니다. 그 후배 직종에 있었던 같은 당의 의원에게 이번엔 6급으로 다운시켜서 6급 보좌진으로 취업을 시켰다, 이런 것들이 당내에서도 많은, 특히 보좌진들 사이에서도 많은 비판을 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뭐, 좀 보기에 좀 좋지는 않습니다.
네.
자, 다음은 이제 그 안철수 서울대 원장 얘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어제 저희가 대선이 꼭 6개월 앞으로 다가왔는데도 이제 앞으로 누가 나올지에 대해서 좀 막막하다, 좀 안개 속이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안철수 원장 측이 어제 뭐 드디어 좀 반응을 좀 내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안철수 원장 측의 대변인이 그 기자들에게 메시지를 보내서 이렇게 보냈습니다. 우리에 대한 이렇게 공격은 그 상처내기다.
네.
이런 의도를 이해할 수 없다라는 취지로 해서 보냈는데, 여기에는 최근에 이제 민주당의 그 대선 주자들이 앞다투어서 안철수 원장을 말하자면 값을 좀 깎아내리는, 내가 이길 수 있고 안철수 원장은 별거 아니다라는 식의 발언들을 앞다투어서 한 것이 아마 좀 자극이 됐지 않나 싶습니다.
예, 그 주요 주자들이 이제 한 말씀씩 했었는데 어떤 말씀이 있었는지 한번 잠깐 소개 좀 해주실까요?
예, 그 손학규 상임고문 같은 경우는 안 교수는 실상도 없이 이미지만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문재인 상임고문 같은 경우는 막연한 상태의 안 교수 지지와 나를 비교할 수 없다. 내가 질 수 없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김두관 경남지사 같은 경우는 무소속 후보가 국정을 맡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했는데, 사실 김두관 지사도 얼마 전까지 <laughs> 무소속이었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 오늘 기사를 어디 해설 기사를 조금 보니까 이런 발언에 대해서 안철수 교수 측이 이제 반박을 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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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처내기라고. 그거 이제 곧 나갈 테니까 좀 보채지 말고 기다려라 이런 메시지다. 왜냐면 누구한테 도움이 되는지 생각해봐라. 이 얘기는 결국은 새누리당을 겨냥한 거기 때문에 좀 기다려라 이런 메시지다 이렇게 해석했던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정치적으로 생각이 기울어져, 대선 출마 쪽으로 기울어져 있지 않다면은 이렇게 반응을 보내면서 말하자면 내가 결정할 때까지 기다려달라라는 취지로 해석될 수 있는 이러한 항의성 메시지를 보내지 않았을 텐데, 우리가 뭐 가수도 무대에 등단할 때야 의상에 신경을 쓴다고 하는데, 따라서 이러한 메시지의 함의 자체가 출마 선언이 임박한 거 아니냐라는 해석도 낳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이해찬 그 대표 같은 경우에 어느 인터뷰에 보니까 한 7월 20일 정도까지는 좀 뭔가 좀 가부간에 좀 얘기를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좀 지금 이렇게 안 원장 측에서 나온 걸 보면 좀 임박한 걸로 좀 봐야 되겠습니까?
네. 네. 시점은 뭐 꼭 그렇게 맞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거나 출마의 결심은 굳어져 가고 있다라는 것이 지인들의 얘기고, 특히나 최근에 민주당의 초선 의원들 내지는 전직 의원들 중에 영향력 있는 의원들과 접촉을 굉장히 강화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비춰볼 때는 출마 쪽의 결심이 굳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 안 원장의 그 출마 여부에 대한 뭐 비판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어제 그 대표적인 진보 학자이죠. 최장집 교수가 안철수 교수의 태도에 대해서도 한번 비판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최장집 교수가 안 교수가 나올지 안 나올지 지금 모르겠다 이렇게 하는 것은 무책임하면서도 비정상적 태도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이런 것은 그 검증의 기회를 국민과 당원들에게 주지 않고 회피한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정치적으로나 선거 풍토에서나 정당 정치에 비춰볼 때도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아마 그런 취지로 해석됩니다.
그 안 교수 얘기도 그렇지만 민주통합당에서 좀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하고 있는 모바일 경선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쓴소리를 많이 했죠.
네. 네. 그렇습니다. 어제 최장집 교수의 비판에서 오히려 관심을 끄는 것은 안 교수의 출마 부분보다는 민주당에 대해서 아주 통렬하게 진보의 대표적 중견학자인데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네.
그래서 모바일 경선은 특정 계층을 대표하는 측에 과도한 대표성을 부여하는 측면이 있다. 즉, 그 젊은 층에게만 과도하게 대표해서 실제 국민 일반의 여론을 반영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후보를 뽑는다면 이것은 바람직하지 못할 수 있다라는 취지의 비판이
젊은 층이겠죠?
네, 뭐 말씀하신 대로 하여튼 뭐 50대 이상이라든가 좀 휴대폰 잘 사용하지 않거나 인터넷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 대해서 의견이 반영되기 좀 제한된다는 소리 많이 있었어요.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